어제 신촌 현백에 갔더니 이케아 팝업 스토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진짜 싼 거예요. 왜 이케아 이케아 하는지 알게 됐어요. 이게 할인까지 해서 뭐 이케아 패밀리? 뭐 그런 걸 해가지고 이거는 삼천구백 원인가 샀고요. 요거는 칠천구백 원. 근데 진짜 잘 샀죠. 이거랑 이거는 이제 부엌에서 쓸 린넨 수건입니다. 음, 음, 종류가 네 가지 다 달라서 너무 예쁜데요? 다 비슷해 보이지만 아주 아주 다릅니다. 짜잔. 또 짜잔. 너무 좋네요. 빨아볼게요. 이렇게 주고 까르보불닭. 오늘은 이걸 먹을 거고요. 만들어놓은 당근 라페랑 단무지. 오늘 아침에는 요거트에다가 키위랑 무화과, 그리고 이거는 선물 받은 그래놀라인데요. 같이 먹어보려고요. 이거는 <laughs> 유모차예요. 애기 유모차. 어머니가 선물해주셔서.
짜란. <laughs> 진짜 빵부터 보이네. 저는 오늘 베이글 샌드위치 하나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이렇게 얼려져 있잖아요. 요거를 먼저 물로 씻은 베이글을 넣습니다. F 돌려볼게요. 잠봉베르고요. 제가 지금 고민이 너무 되는 게 닭가슴살을 넣을지 저희 집에 계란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계란을 넣을지 고민이거든요. 계란을 넣을까요? <laughs> 귀찮아. <laughs> 해볼게요, 계란. 좀 우유를 좀 넣고 소금을 조금 넣고요. 짠! 이렇게 됐거든요. 한번 하면 되게 겉에가 퐁신퐁신 막 촉촉, 촉촉 퐁신하게 되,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빵칼로 이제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왜냐면 안에가 아직 냉동이거든요. 음, 다시 차갑거든요. 요거를 한 번 더 물에 슉 지나쳐 줄게요. 이렇게 다시 펴주고 백이십 도나 백삼십 도에 삼 분 다시 돌려주고 올게요. I leave you. 올리브유를 두르고요. 맛있겠다. 이렇게 또 하기 전엔 귀찮지만 하고 나면 신나는 일. 계란물 풀어주고. 오! 안 돼! 그런 건 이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만들 거였는데. 아하이. 괜찮아요. 됐어요. 음. 오, 아주 잘 됐군요.
아, 맛있겠다. 음, 아주 좋아요. 짜란. 이제 이거는 짠. 너무 좋아. 딸기잼을 많이 뿌려줄게요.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접어가지고요. 스리라차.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음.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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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볼까요? 음. 먹을게요. 음. 음. 요즘 너무 핫하길래 시켜봤어요. 먹어보려고요. <gasps> 맛있겠다. 이거 끓여 먹어볼 거야. 남편과 함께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섞는 거고 이건 나중에 이거 섞은 다음에 넣는 건가 봐요. 음, 면이 엄청 얇아, 얇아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얘는 나중에 하는 건가?
음. 약간 뿌, 어? 치즈 냄새가 엄청 엄청 센데?
어? 닭갈비 냄새가 나는데 나는?
오! 짜잔! 김밥이랑 정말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뭘 줬나 보네, 선물. 알겠습니다. 불기 전에 언니가 먹어봐.
응, 네. 어, 파슬리 가루도 많이 많이 보인다. 짠! <laughs> 먹어볼게요. 음! 음, 완전 치즈 라볶이 맛인데? 음, 어, 매력있다.
음, 음,
어, 근데 진짜 까르보 불닭이랑 비슷하다는 말이 뭔 말인지 알겠다.
음. 근데 난 까르보 불닭보다 더 맵게 느껴진다.
그보단 매워.
음. 여기 만, <laughs> 이건 뭐야?
근데 현미통통김밥이라는데? <laughs> 응!
맛있어?
응. 음, 이거 진짜 알차다.
그치?
응. 국물에다가 비벼먹는 느낌.
응, 맞아.
자, 오늘은 엄마가 이거 엄마가 만들어준 옥수수 스콘이거든요. 이거를 먹어볼게요. 이거랑 더 크게도 만들어보네요. 음, 음, 넣고 음, 넣고 무슨 모드로 해야 되지? 바게트 모드. 무슨 모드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크로와상? 바게트? 샐러드도 있는 걸로 간단하게 만들어 먹어볼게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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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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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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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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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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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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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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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빵이 생겼어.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요즘은 다시 빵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근데 빵 이전처럼, 임신 전처럼 뭐 빵이나 뭐 하여튼 야채 없이 <laughs> 그냥 빵 종류 먹고 싶다고 해서 빵만 먹고 막 이러면 변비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빵을 좀 자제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밥을 주로 한 네 번 정도 <laughs> 먹고 한 끼 정도 뭐 빵을 먹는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어제도 음, 먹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네, 저녁입니다. 남편이랑 된장찌개랑 이거는 목살 가지 버섯볶음.
재료가 제대로 살아, 살아있는데?
그지? 맛있어?
음. 오, 향 너무 향긋해.
음.
음.
나 저번에 한번 해보고 음.
우와.
타이밍.
아니, 음, 가지의 매력을 가위 덕분에 잘 느끼고 있어.
가지 진짜 맛있지?
음. 음. 오, 이거 매콤하다.
응, 매콤해.
음.
어제 내가 또, 응.
땡쳐놨어? 음.
오늘 또 사다가 또 놓쳤어.
아, 이거 새 거야?
응, 이거 다 먹었잖아.
음. 싱싱한 단무지.
응,
이렇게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
응, 안 떠져.
밥이랑.